우린 도어이 거... 아, si 뭐 저희 어디 갑니까? 시끄러워서 다 ]Вот 뛰었다 시끄러워서 어디로 가요? 초록색 노란색 어어 뛰어 뛰어 시끄러워서 다 뛰었어 시끄러워서 아, 아까 노잼이라고 하고 시소래 아, 이게 은근히, 저기, 재밌다는 사람 많더라고요 여러분 혹시, 처음부터 시청하신 분들 중에 오늘 재밌었던 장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? 김기열이 오토바이 타고 도망간 거요. 아이, 그렇지. 그거는... 명장면. 배신. 명장면. <laughs> 그 음악 왕. 깔고, 배신하는 음악 깔고 편집시켜요. 아니, 나는 그렇지, 왜 맨날 아이콜. 그런 거만 있어. 팀키라고 <laughs> 그거 하면 되지. 딴딴딴, <laughs> 왜 나는 너를 만나서 <laughs> 왜나는 아프게만 그 음악 쓰면은 못 올려요 김기현선배 아니 김기현선배 저기 차타고 떠나는 오. 뒷장면에 카, 카페벤에 나오는거 야 그거, 여기 그거 안돼요 저격들 많은거 봐제 집에 사람있어요 그거 카, 자, 카페벤에 자. 음악 써도 안돼요 자 배타 배 기어라 배타 왼쪽에 배배배배어 배타고 배, 배. 어, 배 우리 얘얘 까져 얘하인데얘얘 지금 배타러 온다 왜 배타러 온다 얘 배타러 온다 오. 얘 배타러 온다 배타러 온다 아 얘가 배타면 못가 타봐 타봐 야이 꺼져 새끼야. 타봐 타봐 아 아. 아. 아이, 얘 탔는데? Cứ. 얘 어떻게 탔지? 내가 탔어. 내가 탔어. 어, 얘 탔어. 얘 뭐야? 어떻게 탔어? 모르는 사람 탔어. 모르는 사람. 모르는 사람 탔어. 너왜 탔어? 뱃, 뱃, 패, 햇, 빼, 아 야, 이거. 다고 빼빼. 우리 좀 이제 호우만 태워 가서. 얘 뭐야? 얘왜 탔어 이거? 내리면 죽는 거야, 얘는. 얘는 내리면 죽는 거야. 내아모다다 쟤 뭐야 살려 줄까? 불쌍한데. 가, 버려 버려 가. 아, 가, 가 버려 버려 버려. 아, 우준이 우준이 우준이. 아저이상한애는 저거 왜 탔지? 나만 왜? 헬로 우준이를 태워서 우리는 이지점으로 갑니다.